오, 야, 이, 이 진짜 국가대표들, 어?
선우도.
오, 성기야 봐봐라.
우와.
누구누구 이름 있냐 봐봐라.
누구누구 이름 있는데.
나 축구 선수 모르는데 잘. 아는 사람이 없다.
이거 제 거예요.
이름, 원래 사인은 이게, 야, 이 다들 친필로 썼대, 친필로.
영빈.
직접.
아니다.
직접 우리나라에서 축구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.
아이고, 덜 먹었어.
손흥민?
덜 먹었어.
손흥민 갖기 어렵다.
야, 뭐 황희찬도, 황의조도 있을 것이고, 뭐 황희찬도 있을 끼고. 야, 진짜, 저, 진짜 사인.
이게 귀해갖고 너그 저 저 저 할아 할아버지가 구하느라고 애먹단다. 너가 준다고.
사인이에요, 이거?
그래, 직접, 직접. 이,
부탁 부탁해가지고 구했단다.
누구한테요?
사람들한테 우리 저 저 손자들 준다고 좀 구해달라고 부탁 부탁해가지고.
오, 고맙습니다, 해라.
근데 내 거긴 한데 빌려줬어.
이게 어, 같이 놀으라 하더라.
니 쓰고 싶을 때 써, 알았지? 오케이.
호야하고 성규하고 선우하고.
근데 이거는 하면 안 돼. 집에서 몰랑 한 데도 그냥 이렇게 리프팅만 하면 돼. 알았지? 이거 전시품이니까. 이거 할아버지가 이거 하면 안 된대, 이거는.
야, 축구공 쓰라.
근데 할아버지한테 물어봐.
축구공 쓰라.
그래, 축구 하면 돼. 축구, 저 축구 하면 돼.
아빠 축구 하잖아.
고맙습니다, 여, 대요, 저 고맙습니다, 해라. 작,
할아버지 고마워요.
어, 어.
응? 뭐라?
오케이.
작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, 이래야지.
지금 내가 갖고 놀 거야. 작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그럼 같이 찢어주자.
손주도 손주도 일어나.
뭐? 응? 음, 아까 전에 뭐 딴 진짜 진짜 이름 같은 거 어디 봤는데.
응, 어, 먹어.
네?
꿀, 꿀.
아, 여기 영 번, 영 번 아니면 영빈이라 돼 있어요.
그냥 먹어요. 안 씻어도 돼요.
영, 응?
영 번.
영빈인가 영.
선우야 씻어 먹어야 돼. 그냥 먹으면 안 돼.
예.
응? 지금 갖고 와. 씻어줄게 한번. 씻어 갖고 와.
왜? 에이!
이 녀석 가볍게 누구야?
선우야, 갖고 와. 씻어줄게. 그냥 먹어.
아, 아이고 괜찮냐? <laughs> 괜찮냐?
선우 때문에 좀 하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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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냐? 아, 찍지 마세요, 찍지 마세요.
응, 오늘 호야 찍을게. 호야 찍어라, 호야.
너무 크다, 이거 진짜 잘해.
다섯 시네. 밥 먹고 갈래?
리프팅.
밥 할까?
응, 응.
응?
다들 뭐 점심 때 짜장면 먹어가지고 저녁에는 뭐 간단하게 밥 먹으면 되네.
음, 밥 먹어. 집에서 밥 먹어야지.
아니 아니 위로 위로 님이 일어서. 이 이 일어서야지. 내가 키가 작아서 내가 키가 크다 너.
아니 여기 여기 받치면 안 돼. 선우야 안 끓겠나? 여기 삐죽한데 안 나?
에. 니나 잘하셔.
아니 제대로 하자 제대로 하자. 아 왜?
이거 이제.